오른쪽 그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요. 자, 피큐알이 각각의 중점이라고 얘기를 합시다. 자, 삼각형의 넓이가 에이비씨의 넓이가 삼십육 제곱센티미터일 때 요 색칠한 부분, 중점들을 연결한 부분의 넓이는 얼마나 되겠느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. 자, 우리는 중점과 중점을 연결했기 때문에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자, 요 피비의 길이, 자, 피비의 길이 선생님 표시해 볼게요. 자, 피비의 길이, 자, 요거랑 자, 피비의 길이의 두 배가 이거잖아요. 그쵸? 에이비의 길이죠. 자, 그런데 우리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서 자, 요 길이하고 자, 요 길이하고는 일 대 이 관계가 있으니까 길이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그쵸? 자, 그럼 요 길이랑 같은 게 예, 에이피 또는 피비 이렇게 되겠죠. 일 대 이. 자, 그 다음에 또 여기 피큐도 비, 비씨랑 에이비의 중점이기 때문에 자, 중점 연결 정리에서 자, 이 피큐의 두 배가 뭐야? 에이씨란 말이야. 자, 그런데 자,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색칠한 부분 다 같겠죠. 그쵸? 이거의 두 배가 한 배, 두 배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? 자, 그 다음에 또 요번에는 또 뭐가 있냐면 자, 또 피알도 중점이니까 자, 요 길이의 두 배가 자, 여기 하나, 둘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그쵸? 자, 그래서 우리가 딱 여기 색칠하고 보니까 선생님 봐봐요. 요 삼각형은 자, 주황색 하나, 핑크색 하나, 보라색 하나 이렇게. 요 삼각형은 또 뭐가 있어요? 주황색 하나, 핑크색 하나, 보라색. 요 삼각형도 주황색, 핑크색, 보라색. 다 이렇게 하나 다 있네. 똑같이. 자, 뭐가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고 싶냐면 요 네 개의 삼각형 모두 합동이야. 합동. 합동이라고요. 무슨 합동일까요? 에스, 에스, 에스 합동이 된다고요. 자, 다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똑같아요. 그쵸? 다 같죠? 자, 핑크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. 자, 그래서 네 개가 모두 합동이 되기 때문에 자, 요 넓이가 전체 넓이가 삼십육이니까 자, 요 넓이, 요 넓이, 요 넓이 다 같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가 구가 돼야 되겠죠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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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 그래도 구, 사, 삼십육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자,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피큐알의 넓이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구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